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비가 오는 날씨가 비가 오락가락 하는데 회원 이동 동네 한 바퀴 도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여기 지나가다 보니까 요 대추나무가 여기 대추가 이렇게 커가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 주택에 대추라든지 감, 무화과 이런 것처럼 많이 심었죠. 가실나무를 많이 심었는데 요즘은 이제 그런 것보다 꽃나무 같은 게 이런 걸 많이 심죠. 그 정수가 옛날하고 패턴이 많이 달라졌죠. 여기는 지금 왼쪽에 지금 지나가는데 여기 마산동중입니다. 마산동중. 여기가 옛날에는 이쪽에 후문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쪽에 지금 정문이 되었습니다. 제가 한 40년 가까이 타지에 나가 살다가 이제 여기 이제 이주로 해가 들어왔는데 옛날에 살던 동네로 왔는데 여기 마산동중 여기가 옛날에 후문 같은데 여기가 정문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기억이 잘못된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요 우측편에 또 회원초등학교가 있죠. 회원초등학교는 여기 그대로 후문이 그대로 있습니다. 회원초등학교는 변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동중은 그 교문 입구가 바뀐 것 같습니다. 여기 회원초등학교 마산동중 이렇게 두 개가 가까이 있어가지고 학군은 좋습니다. 애들을 키우는 그 신혼부부들은 여기 학군이 좋아가지고 여기가 여기 저 앞에 보이는 요 아파트가 이편한 세상, 그 대림건설에서 지은 이편한 세상입니다. 그리고 여기 공원을 여기 만들어 놨는데요. 여기 공원 쪽에 이쪽에 지나서 옛날에는 이쪽에 우리 이쪽에 공원 저쪽으로 가면은 저쪽에 마산동중 정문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마 이제 아파트 들어서면서 아마 위치가 바뀐 것 같아요. 회원초등학교 후문은 여기 그대로 있죠. 옛날이나 지금이나 내는 그대로 있습니다.
이쪽에 좌측편에 이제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옛날 그 동네가 없어지고 아파트가 새로 들어서면서 조금 바뀐 것 같아요, 동네가. 이렇게 쭉 걸어가다 보면은, 여기가 저기, 서울로 따지면은 서울 저기 어디야? 난곡동 같다고 해야 되나? 서울 저 난곡동에 가면 이렇게 단독주택이 아주 쫙 있는 게 이렇거든요. 여기가 마산의 난곡동, 그 저기 여기 해운동하고 저기 난곡동 같고, 저기 성우동 쪽으로 가면은 저기 서울 저기 약수동 같고 이렇거든요. 아마 제가 그렇게 비교를 제가 해 보는데요. 여기 앞에 이제 보이는 저 울타리 친 게 보이는데요. 지금 이쪽은 비가 그쳐가지고 하늘은 맑죠. 요 앞에 보이는 요게 여기가 횡단보도를 건너가면은 <clears throat> 여기도 그 대림건설에서 지금 이편한 세상에서 좀 뭐 2700몇 세대를 짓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마 이편한 세상 대단지가 될 것 같아요. 이쪽 1단지하고 이쪽에 2단지 하고 있으니까 이거 한 3, 4단지 좀 되겠네요. 이편한 세상 대단지가 될 것 같습니다. 요 안에 지금 그 터파기를 하고 여기 이제 사무실하고 이런 걸 놓는다고 제가 이 영상을 찍은 지 며칠 돼가지고 지금은 그 사무실하고 현장 사무실하고 아마 다 지었더라고요. 다 짓고 이제 본격적으로 공사가 들어갔는데 이 터파기는 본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울타리도 안전 울타리도 본격적으로 해가지고 지금 다 쳤고요. 여기가 이 분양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들어보니까. 여기서 살던 옛날에 살던 사람들은 또 여기가 또 명당자리라 해가지고 여기 분양 받기를 또 원하는 사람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위치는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데 주변에 그 큰 대형마트 이런 게 없고 고등학교도 좀 멀리 있고. 그리고 이 주변에 초등학교 두 개하고 중학교 두 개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요 마산 동중하고 마산여중하고 이렇게 있는데, 초등학교도 두 개가 있고요. 아마 초중고는 그래도 괜찮은데 고등학교는 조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마트하고 고등학교가 없다는 게 조금 단점이죠. 그래도 여기가 옛날 단독들 다닥다닥 붙은 단독들이 많았었는데 드디어 재개발돼 가지고 몇 년 후면 아파트가 웅장하게 2700 몇 세대라니까 웅장하게 들어서겠죠. 요 숙박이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참 많이 변했죠. 저 앞에 저기 GS건설하고 롯데 아파트하고 보이는데요. 여기는 옛날 그 임항선 철길 따라 여기 쭉 가다 보면은 난전 시장들이 지금 형성돼가 있는데요. 지금 요 아파트 진다고 다 부수니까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갔냐면은 저 해산다리 건너 그 큰 도로 변이 있죠. 그쪽으로 가서 다 앉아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